오늘은 이아롱님 띠띠빵빵을 하겠습니다. 아롱이님 인터뷰 좀 해주시죠. 어떻게 이 조그만한 박스에 들어갔나요? 네, 저는 조그만한 박스도 잘 들어가요. 정말이에요? 어머, 아롱이 언니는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한 박스도 잘 들어가요? 띠띠빵빵 해줄게요. 띠띠빵빵. 이아롱님 여기 쳐다보세요. 띠띠빵빵. 네. 아롱이 언니 잘했어요? 승리, 승리야. 누나 밀어줘. 어, 나도 좀 하고 싶은데. 얼른 오세요. 띠띠빵빵이에요. 띠띠빵빵. 띠띠빵빵. 야,
장모님 오셨어요?
승리야, 너도 할래? 나도 하고 싶은데 안 되네. 누나가 들어가서.
미란이 혼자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불쑥 들어왔지. 미안해.
승리야, 재밌다? 어, 나는 왜 안 되지? 아고, 잘 들어갔어요. 네.